근데 제가 그 바이오하자드 4 있잖아요. 그거 되게 같이 다니는 여자아이 이쁘잖아요. 근데 보시는 분들마다 다 욕을 하시는 거예요. 그 여자애 욕을 하셔가지고 이상한데 이쁜데 막 이랬는데 게임하고 나니까 저도 모르게 막 <laughs> 욱하게 되고 레온 그 목소리. <laughs> 거기다 마지막에 전화번호를, 레온의 전화번호를 받으려 하다니. 안 돼! 아우! 네. 애슐리가 쓰레기통 안에 들어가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죠. 아, 이거 또 버릇대로. 아저씨 그만 때려요! 네, 애슐리가 쓰레기통 들어가 있을 때가 제일 행복하잖아요. 정말. 이때 때려! 좋았어. 아, 연기가 정말 대단하시군요. 와, 세상에. 근데 실제로 이렇게 더 멋있는 모습으로. 근데 왜 있잖아요. 만약에 환상이 있으면은 저는 아르토리우스를 <laughs> 이렇게 봤는데 뭔가 이 아르토리우스에 대한 환상을 가지고 계시다가 막상 실제 모습을 보시고 실망하신 분도 있겠어요. 그러면은. 안 돼! 오빠 멋있어! 아무래도 제가 멋있다라고 할 때마다 더 심하게 때리시는 것 같은데 음성인식 기능이 있나봐요, 이 게임 정말.
뿔삐! 안 돼! 저도 모르게 공격 눌러가지고. 오빠 안녕. 아니야, 오빠가 안녕 안 해줘. 오빠 안녕.